음, 음, 반가 반가. 영어 지학사 삼 과입니다. 고일입니다. 자, 디제이 갑니다. Hello, 안녕하세요. Welcome back to Friday Music World. 금요일 음악 세계 오신 거 환영합니다. 저 언제냐? 요 afternoon 때문에 on이 왔습니다. 또 다른 멋진 금요일 오후. 에, 날짜니까. 오늘 오후에는 너에게 두 개의 위대한 노래입니다. 뭐에 관한 거냐? 평화 그리고 조화, 힐링에 관한 두 개의 멋진 노래를 가져올 것입니다. 자, on tap 뜻이 뭐냐면 ready거든. 왜냐면 tap이 원래 두드리는 거야. 딱 누르면 시작할 수 있는 거야. 그냥 지금 준, 그 뭐고 틀 준비가 되어 있다고. 얘나 그 다음 노래 한 게 뭐냐? 폴 맥카트니하고 스티브 원더가 함께 부른, 알겠나? 그러니까 노래 일 번, 이 번입니다. 자, let's start the afternoon with Ebony and Ivory. 자, 이 노래 제목이죠. 자, Ebony and Ivory입니다. 자, Ebony와 Ivory는 live together. 함께 삽니다. 어떻게? 완벽한 조화를 이뤄서. 내 피아노 키보드 판에 나란히. 자, 이게 사실 나타나는 게 뭐냐면 racial, excuse me, harmony입니다. 자, race가 경주 말고 인종이라는 뜻이 있어. 인종의 조화입니다. 건반이, 피아노 건반이 이렇게 있어. 그제? 하고 또 세 개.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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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두 개. 딴, 딴, 딴. 이렇게. 도레미파솔라시. 아, 미안하다. 미쳤다. 왜 이렇게 됐어? 아, 이거, 이걸 지어야 되는구나. 아, 미안. 내가 돌아가지고 다시 두 개를 그린 다음에 이렇게 하면 도레미파솔라시도 일곱 개고, 요게 흰 건반입니다. 도, 도샵, 요거 검은 건반이죠. 얘가 백인, 얘가 흑인을 나타내는 거야. 인종이 함께 잘 살아가고 있죠. 그래서 여기 피아노 건반에 side by side 나란히, 이 나란히가 같은 게 imperfect harmony입니다. 오, 하나님, why don't we? 우리는 왜 그렇지 못할까요? 이랬습니다. 얘니 자, 우리 모두는 때지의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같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가든지 간에 wherever를 세 단어로 바꾸면 no matter where가 되죠. 자, 모든 사람들한테 좋고 나쁜 것이 있습니다. 이게 좋고 나쁜 것이지만 한 묶음으로 봤죠. 그래서 is가 단수라서 왔습니다.
자, 우리가 사는 법을 배웁니다. 일 번. 그리고 우리는 주는 법을 배웁니다. 어떻게 주냐? 서로 서로에게 B를, 우리가 필요한 것을 끊어. 필요하다 타동사죠. 목적 없죠. 그래서 what이었습니다. 우리는 사는 법을 배우고 우리는 서로 서로한테 우리가 필요한 것을 주는 법을 배웁니다. 뭐 하기 위해서? Survive together life. 어, 서로 서로 살아서 생존하기 위해서. 자, 이보니와 아이보리는 완벽한 조화를 이뤄서 함께 삽니다. 나의 키보드 위에서 나란히. 어, 하나님, 우리는 왜 안 될까요? 자, 이보니와 아이보리는 완벽한 조화를 이뤄서 살고 있습니다. 이보니, 아이보리, 오, repeat, one, two. one을 한 번 더 하고, two를 한 번 더 하고. 이보니와 아이보리는 완벽한 조화를 위해서 삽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디제이가 이야기합니다. 너는 막 들었습니다. 무엇을? 이보니와 아이보리를. 이게 누가 불렀나? 폴 맥카트니하고 그다음 스티브 원더가 불렀습니다. 의해서. 자, 이것은 노래입니다. 뭐에 관한 거냐? Racial Harmony라 했죠. 방금. 인종의 조화입니다. 뭘 사용해서? 피아노 건반을 사용해서 인종의 조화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자, 간다잉. 그래서 어, 피아노 건반에 있는 검은 키, 그 샵 버튼이죠. 그것들은 이번입니다. 그리고 white ones, S 붙은 이유는 keys죠. 알겠나? 그 하얀 건반은 ivory입니다. 어, 그 노래는 우리가, 그 노래는 묻습니다. 야를. 그래서 얘가 명사 역할이죠. 그래서 의문사 더하기 주어 동사 간접 의문입니다. 우리가 완벽한 조화를 이뤄서 함께 살 수 없는 이유가, 이유를 묻습니다. 뭐처럼? 건반처럼. 폴 맥카트니는 이 노래를 썼습니다. 그리고 그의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뭐냐? 모든 이제 types가 race, races죠. 인종들. 황인종이든 백인종이든 흑인종이든 모든 사람들은 함께 살 수 있습니다. 그는 피아노의 이미지를 좋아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피아노를 연주할 수 있습니다. 자, 악기 나오면 play 뒤에 the를 꼭 붙여야 됩니다. 뭘? 자, 보이니? 하얀 건반 또는 검은 건반을 사용하면서 분사구문이죠. 하지만 위대한 문, 그 음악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는 them이야. Them이 뭐야? 하얀 건반, 검은 건반을 어, 합쳐야만 합니다. 조화롭게 사는 거죠. 자, 자, 너는 어, 금요일에 음악 세계를 듣고 있습니다. 자, 다음에 올 노래는 노래입니다. 확실한 노래야. 뭐 하는 거? 확실히 너한테 이렇게 컴마 찍으면 낫겠다. 앞에 being 생각되죠. 너에게 inspiration, 영감을 줄 수 있는 노래입니다. 뭐 하는 거? 세상을 치유할 수 있는 거. Heal the World. 자, 세상을 치유해라. By Michael Jackson입니다.
자, 내 생각으로 요 뒤에 요렇게 대세되죠. He is one of the 복수명사입니다. 음악 역사상 가장 위대한 퍼포먼스, performers, 연주가 중에 한 명입니다. 자, 네 마음속에 장소가 있네. 난 알아. 대제 사실을. 이시 그 장소입니다. 그 장소가 사랑이라는 것을. 이 장소는 내일보다 어, 훨씬 더 밝을 수 있습니다. 만약 네가 진짜로 시도한다면, 노력한다면 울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요 뒤에도 대생되죠. 이 장소, 사랑에서 너는 느낄 것입니다. 뭘 느끼니? 또 대제 사실을. Hurt, 상처나 sorrow, 슬픔이 없을 것이라는 것을. 자, 거기에 도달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거기가 뭐냐? 사랑이죠. 자, for the living, 삶을 위해서 네가 충분히 신경 쓴다면, 신경 쓴다면 작은 공간을 만들어라. 더 나은 장소를 만들어라. 세상을 치료해라. 그 다음 세상을 더 나은 장소로 만들어라. 누굴 위해서? 너를 위해서, 그리고 나를 위해서. 그리고 전체 인종을 위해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됐나? 만약 네가 충분히 신경 쓴다면 그 살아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for the living이 살아있는 사람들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어? 살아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더 나은 장소를 만들어라. 너를 위해, 나를 위해. 그 다음 세상을 치유해라. 아, 쌤은 모르는 노래야. <clears throat> 자, Heal the World라는 이 노래는 마이클 잭슨의 히트 앨범인 Dangerous에서 나온 노래입니다. 잭슨은 말했습니다. 무엇을? 대제 사실. 이 노래는 노래입니다. 그가 가장 뭐 proud 났어. 어, 자랑스럽게 여긴 거야. 자, 이게 과거죠. 그럼 얘는 뭐야? 이걸 보고 뭐라 부르냐? to 부정사잖아. 그지? 근데 그게 뭐 붙어서 have 피피가 붙었으니까 얘를 보고 이걸 지워서 완료 부정사랍니다. 완료 부정사는 뭐냐? 수업 시간에 여러 번 설명했습니다. 여기가 현재고 과거잖아. 여기가 대과거고 이거 미래면은 이 완료 부정사는 본 시제보다 한 시제 앞섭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본 시제가 현재면은 얘는 과거인 거야. 본 시제가 과거면 얘는 대과거가 된 거야. 자, 요거를 꼭 필기해놔. 완료 부정사에 대해서. 자, 그러면 이 본 시제가 과거입니다. 그럼 얘는 뭐니? 대과거죠.
음. 자, 그럼 이렇게 되는 거야. 얘가 얘를, 얘를 꾸밉니다. 어, 작곡했었었던 것들 중에서 가장 자랑스러운 노래라고. 그는 또한 Heal the World Foundation 협회죠. 협회를 만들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아이들에게 이걸 가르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돕는 방법을 가르치기 위해서. 자, let's hear his vision for this foundation in his words. 그 자신의 말로 이 협회에 대한 그의 비전을 들어봅시다. Let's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형 맞죠? 우리의 목표는, 우리 목표가 이 협회의 목표는 세상을 바꾸는 것입니다. 자, 그게 어떤 거냐? 모든 사람을 위해서 세상을 더 나은 장소로 만들기 위한 것이 바로 목표입니다. 근데 그걸 아이들부터 시작을 하는 거야. 됐니? 너는 압니다. 때때로 내가 so guilty, 죄책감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 언제? 내가 저녁을 처먹든지 아침을 처먹을 때. 왜냐면 난 깨닫거든. 뭘 깨달아? 얘들을. 그러면 의문사 더하기 주어 동사 간접 의문이죠. 많은 사람들이 그 단순한 것들, 그 단순한 것들이 뭐냐? 아침이나 저녁이나 를 가질 수 없다는 것을 깨닫기 때문에 나는 죄책감을 느낍니다. 그 단순한 것이 어떤 것이냐? 합쳐 take for granted야. 당연시 여기다. 우리가 졸라게 당연시 여긴 것들. 그래서 take 뒤에 무엇인가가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 괄호를 치면은. 그러면 야가 요 자리이기 때문에 얘는 관계대명사입니다. 목적격. 자, 네가 할 수 있는 만큼 돕는 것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You can 뒤에 이게 있기 때문에 생략되는 거야. Help입니다. 네가 도울 수 있는 만큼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디제이가 말합니다. 오늘 나는 대지의 사실을 원합니다. 네가 이 세계, 뭐니? 모든 human beings, 인간이란 존재를 위해서 평화, 그 다음 harmony, 뭐라고? 조화, 그리고 치료에 관해서 생각할 기회를 가졌다고 희망합니다. Thank you for now. 모두 어, that's all. 이게 끝입니다. For now, 지금쯤. 이 말이야. 그냥 이쯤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소리야. Goodbye. 안녕히 가세요. 그리고 제발 forget 뒤에는 to 동사 원형이나 ing나 to가 붙으면 뭐뭐 할 것을 까먹다. ing는 뭐뭐 했던 것을 까먹다 소리입니다.
Tune in이야. 자, 이게 뭐냐면 우리나라로 치면 이게 이제 라, 이게 라디오 방송이잖아. 그러면 라디오 접속해 달라 소리입니다. 금요일 음악 방송에 동시에 다음 주에 같은 시간대에 접속할 것을 까먹지 마세요. 고맙습니다. 너무 짧은데 이거 학교 거 맞나? 이, 이런 거 교과서 안 써야 되는데. 일단 요거 요까지 할게.